지난 4일 경기도와 경기북부 장애인 가족지원센터는 의정부 성암문화체육비전센터에서 2025년 발달장애인 보조기기 관리사 기능경기대회를 개최했습니다.
네, 보조기기 관리사 분들이 매년 200명씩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교육을 받은 분들이 조금 취업을 하실 수 있도록 이 기능대회를 통해서 직무를 알리고 취업처를 확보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2016년 성인 발달장애인의 특화형 일자리 창출을 위해 시작한 발달장애인 보조기기 관리사는 2019년 경기도 장애인 일자리 사업 직무로 채택되어 현재는 발달장애인의 전문 직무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보조기기 사후관리사와 관련해서 저희 공단과 직무개발을 했고 또 여태까지 영역이 확장되어 오고 있고 또 3년 전부터는 기능경기 대회도 시작돼서 이렇게 잘 유지가 되고 있는데요. 향후 저희 공단에서는 경기도와 서울 중심으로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 휠마스터가 전국적으로 좀 확장될 수 있도록 같이 노력하면 좋을 것 같고요. 입상한 장애인들이 일자리를 더 많이 찾을 수 있고 또 민간 영역 병원 쪽으로도 진출할 수 있는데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올해 세 번째로 개최되는 이 대회는 발달장애인 대상 단일 종목으로 열리는 유일한 기능 경기 대회입니다. 올해는 총 30명이 예선에 참가해 오늘 12명의 선수가 결선에 올랐습니다.
발달장애인 분들이 좀 더 기량을 펼칠 수 있는 기회가 더 많이 만들어지도록 저희가 행정하는 저희 공무원들이 좀 더 세심하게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좋은 기량을 가지고 좋은 성과를 내시면 경기도가 더 관심을 가지고 일자리 늘리는 데 노력을 하겠습니다.
보조기기 분해, 세척, 소독, 조립까지 경기에 임하는 선수들의 모습은 진지합니다.
우리 선수들이 이 경기에서 입상을 하게 되면 어떤 특전이 혹시 주어지는 게 있을까요?
네, 일단 상금이 있습니다. <laughs> 1등 한 분, 2등 한 분, 3등 두 분이시고요. 소정의 상금이 있고요. 일단 기능 경기에서 입상하신 분들은 굉장히 기능이 탁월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취업을 하실 때도 기업체에서 굉장히 선호를 하시게 되죠. 그래서.
해를 거듭할수록 향상되는 선수들의 기량, 발달장애인도 일할 수 있다는 사회적 인식의 변화와 한 사람의 당당한 사회 구성원으로서의 발달장애인 당사자의 평범한 일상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복지TV 뉴스 정선입니다.
지난달 30일 의정부시 밀락국민체육센터입니다. 의정부 도시공사가 창립 30주년을 맞아 제1회 의정부 도시공사 사장배 장애인 수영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선수들과 관계자들은 이른 시간부터 선수 등록과 대회 절차를 밟고 개회식 전 수영장에서 먼저 몸을 풀고 있습니다.
이 대회 정말 의미 있는 대회입니다. 도시공사가 장애인 가진 분들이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그것에 대한 인식을 바탕으로 이 수영대회가 시작되었다는 점에 있어서 관계자 여러분들께 뜨거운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김현채 선수와 이채린 선수의 선서, 김용석 사장의 개회 선언으로 대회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의정부 도시공사 창립 30주년을 기념하여 사회적 책임과 장애인 수영 발전을 위하여 개최하는 뜻깊은 이번 대회에 여러분을 모시게 되어 기쁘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이번 대회는 의정부와 경기 북부 지역 거주 장애인이 참가 대상으로 선수들 대부분이 발달 장애인입니다. 초등부, 중등부, 고등부, 성인부 모두 70여 명의 선수가 참가했습니다. 조별 경기 진행에 있어 진행 관계자들의 기다림의 배려도 필요한 대회였습니다. 대회를 개최한 의정부 도시공사가 추구하는 장애인 수영 발전, 장애 인식 개선, 지역사회와 함께 성장하는 포용적 사회 실현, 그 첫걸음을 응원합니다. 복지TV 뉴스 정우선입니다.